안녕하세요, 모터피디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신차를 타고 있는데요. 바로 지프의 어벤져입니다. 어벤져는 이천이십삼 년 유럽 올해의 차에 선정됐었고요. 유럽에서 인정받은 지프 특유의 감성이 담긴 전기차라고 합니다. 지금 이제 시승 코스에 준비된 세미 오프로드 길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오프로드 주행 전에 머드 모드로 변경을 하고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세미 오프로드 코스가 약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구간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저희가 시승 차량을 받아서 시승을 하면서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굉장히 울퉁불퉁하면서 밑에 이렇게 큰 자갈들이 많이 있는 그런 흙길인데도 괜찮은 주행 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세미 오프로드 코스를 빠져나와서 이제 주행을 시작을 할 건데요. 지금 이게 마이크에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방향지시등이나 비상깜빡이 작동을 했을 때 이 소리가 상당히 특이해요. 비상등을 켜면 마치 누가 드럼을 쳐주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 먼저 살펴볼까요? 지프 고유의 아이코닉한 디자인 요소를 재해석한 기능 지향적 디자인을 채택했다고 해요. 박시한 스타일의 차체가 지프만의 확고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어요. 전반적인 디자인의 느낌은 내연기관 모델 중에 막내격인 레니게이드와 체로키의 그 중간 어딘가쯤에 있는 것 같고요. 지프의 헤리티지인 세븐 슬롯 그릴을 탑재하고 있는데 그릴 양옆으로 보시면 헤드라이트 위편으로 수평형 주간주행등이 상당히 눈에 띕니다. 약간 눈썹 같은 느낌도 들어서 귀여운 인상이에요. 또 뒤편으로 넘어가서 보면 리어 램프 같은 경우는 우리가 jerrycan이라고 부르는 휴대용 연료통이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찝차에서 사용되던 추가 연료통인 jerrycan을 형상화한 X자 모양의 테일 램프가 또 존재감을 드러내는데 한몫을 하고 있어요. 디자인을 살펴본 김에 컬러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컬러 맛집 지프라는 명성에 걸맞게 신규 색상인 레이크를 비롯해 Stone, Snow, Ruby, Volcano, Sun, Granite 이렇게 총 일곱 가지의 컬러를 제공합니다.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은 선이라는 컬러로 상당히 쨍한 노란색이에요. 트림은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론지튜드와 알티튜드, 그리고 지금 저희가 시승 중인 차량은 알티튜드 trim입니다. 알티튜드 trim은 블랙 투톤 루프가 적용이 되어서 이 어벤져의 개성을 조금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한번 살펴볼게요. 요즘 출시하는 차량들의 실내 디자인들이 수평적인 디자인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잖아요. 어벤저 역시 수평 구성의 대시보드가 실내 공간을 시각적으로 좀 넓어 보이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수납 공간이에요. 여기저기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송풍구 하단도 전체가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기어 버튼의 아래쪽 부분도 상당히 깊은 수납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 있고 콘솔 박스 같은 경우는 작은 소지품들을 넣기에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B세그먼트 에스유브이의 평균적인 수납 공간이 십삼에서 십오 리터 정도라고 하는데 어벤저는 무려 삼십사 리터입니다. 그리고 기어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버튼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그 기어 버튼의 하부로 보면 A타입과 C타입 유에스비 포트가 각각 하나씩 있고 가운데에 십이 볼트 소켓이 있습니다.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같은 경우는 십 점 이오 인치로 상당히 좋은 시인성을 보여주고요. 주행 속도나 배터리의 충전 상황, 그리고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미지들, 그리고 배터리 잔량 등이 표시가 되고 있어요. 다양한 편의사양도 눈에 띄는데요. 어벤저는 다양한 주행 안전 편의사양도 탑재했다고 합니다. 풀 스피드 전방 충돌 경보 시스템, 보행자 자전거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중앙 유지 시스템, 사각지대 후방 교행 모니터링 시스템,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알티튜드 trim에는 교통 표지판 인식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해요. 이 정도 급에서는 조금 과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안전에 신경을 쓴 모습이에요. 또 파크센스 후방 센서 주차 보조 시스템과 파크뷰 후방 카메라를 전 trim에 기본 탑재하고 알티튜드 trim에는 전측면 센서 주차 보조 시스템을 추가해서 안정성과 편의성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주행 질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겠죠. 사실 전기차는 엔진 소음이 없다 보니 엔비에이치 측면에서 조금 불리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시승을 시작한 지 한 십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풍절음이나 노면 소음 같은 경우도 잘 잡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창문은 이중접합 유리가 아닌데도 생각보다 외부 소음의 차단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이 센터 콘솔 중앙에 위치해 있는데 주행 모드는 스포츠, 노멀, 에코 이렇게 on-road용 모드가 있고 오프로드용 sand, mud, snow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주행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행하고 있는 길의 노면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굴곡이 있는 아스팔트 도로인데 이런 노면의 요철들을 통과할 때 느낌도 상당히 괜찮고요. 그리고 제가 팔월 달엔 유독 전기차를 좀 많이 탔는데 사실 예전 전기차들에서 느꼈던 기억이 회생 제동 시에 심각하게 울컥거리는 그 느낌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제가 리뷰를 통해서 항상 말씀을 드렸는데 어벤져의 회생제동 느낌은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에코 모드로 주행 중인데 악셀을 전개를 하다가 놨을 때 상당히 부드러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물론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하거나 하는 레버는 따로 없기는 한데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의 회생제동이 다들 그렇게 심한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서 이 정도면 저도 슬슬 전기차에 적응을 해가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시승을 마치기 전에 주행 가능 거리와 가격도 알아볼까요? 어벤저는 백 킬로와트 디씨 고속 충전 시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하는데 이십사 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하루 평균 주행거리 삼십 킬로미터를 운행하기 위해서 단 삼 분만 충전하면 된다고 하고요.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복합 이백구십이 킬로미터, 도심 삼백십삼 킬로미터라고 하고요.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하면 도심이 오백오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온다고 해요. 생각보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주로 출퇴근용이나 시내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 적당히 장거리 운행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은 론지튜드 트림이 오천이백구십만 원, 알티튜드 트림이 오천육백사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개성이 넘치는 지프 어벤져를 만나봤는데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